안녕하세요. 코리아 플러스 리얼리즘, 코리얼리즘입니다. 영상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근 일본 정부관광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일본 내 외국인 관광객은 지난 삼월 전년 동월 대비 구십삼 퍼센트 줄었고 사월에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감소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일본의 사월 외국인 관광객 추정치는 이천구백 명으로 지난해 사월 관광객 수 이백구십만여 명과 비교하면 처참한 수준입니다. 일본 내 외국인 관광객 관련 소비 규모는 지난해 사조 팔천억 엔으로 일본의 반도체 등의 수출 규모 사조 엔보다 많은 수준이었습니다. 그만큼 일본 내 관광업의 비율은 경제에 있어 적지 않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일본 정부는 현재 한국, 중국 등을 포함한 백십일 개국 거주자 입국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일본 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우려와 정부의 입국 제한 조치 등에 따라 일본 방문 관광객이 급감한 것입니다. 이는 일본 정부가 도쿄올림픽을 맞아 관련 통계를 내기 시작한 천구백육십사 년 이후 가장 적은 수치입니다. 특히 지난해 오월에만 육십만 명의 한국인이 일본에 방문했지만 올해에는 스무 명으로 백 퍼센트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또한 최근 한국은행은 해외 경제 보고서를 통해 일본 내 방역 체계에 대한 우려와 코로나 치료제 및 백신의 개발 시기 등을 감안하면 일본 관광산업의 부진은 올 한 해 계속될 것으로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일본 내 코로나 일일 확진자 수는 다소 둔화되는 추세이지만 저조한 검사 건수, 불분명한 감염 경로, 알려지지 않은 지역사회 전파 등에 대한 외국인 관광객의 불안은 여전한 상황이라고 관광 관계자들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의 인구 백만 명당 검사 건수는 이천육백 명으로 미국의 칠만 명, 독일의 오만 명, 프랑스 이만 명 등과 비교해 상당히 낮습니다. 한편 세계 최대 규모의 숙박 예약 사이트인 부킹닷컴에 따르면 일본인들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안정되면 가장 가고 싶어하는 해외여행지는 서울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부킹닷컴 재팬이 고객들을 대상으로 삼월, 사월 동안 해외여행지 즐겨찾기에 저장한 십만 곳의 여행지를 분석한 결과 서울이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어 방콕, 호놀룰루, 타이페이, 파리 순이었으며 상위 열 개 지역 중 일곱 개 지역은 동남아로 비교적 가까운 해외여행지를 선택한 사람이 많았습니다. 일본 부킹닷컴 이용자들이 여행지나 숙박시설의 하트 버튼을 클릭해 즐겨찾기에 등록한 것이 통계화되었기 때문에 한국의 서울이 일 위로 선정되었다는 것은 솔직한 일본 관광객들의 심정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네티즌들은 믿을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 조작의 결과이거나 젊은 여성들만의 의견이라는 반응도 있습니다. 그럴 리가? 뒤에서 일 위가 아닐까? 가기 싫은 해외여행지 일 위가 서울이라는 것을 잘못 읽은 거 아니야? 뭐 상관없지만 여기에 상관하지 말아주세요. 부킹닷컴은 일본에서도 어느 정도 메이저지만 일본인 전체의 의향이 아니다. 극히 일부 해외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의 의향이다. 대다수의 일본인은 방문한 적이 없는 사이트다.
그토록 역사 조작, 국제법 불준수, 합의의 일방적 파기, 여행시 괴롭힘이나 바가지를 씌워도 가고 싶은가. 좀 더 일본인으로서의 자각을 가졌으면 좋겠다. 가깝고 싸게 갈 수 있기 때문에 한국을 꼽는 것일 뿐 실제로 여행하고 싶은 사람은 적다고 생각해. 아무래도 데이터도 제 마음대로 조작에 사용하니까 믿을 수 없지만 말이야. 설문조사 대상과 샘플 수가 불분명한 설문조사 결과에 신빙성은 없군요. 그리고 wishlist 통계라면 가고 싶다기보다는 가봐도 되겠다 정도의 뉘앙스가 강하겠죠. 단순히 인지도가 높았을 뿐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가기 싫은 도시 상위권에 올라갑니다. 이거는 편견에 의한 추측이지만 서울에 가고 싶다고 대답한 대부분은 여성, 그것도 십 대, 이십 대잖아요. 지소미아 파기는 물론 위안부, 징용 등의 사실관계를 모르는 사람이 많잖아요. 오히려 근대사를 제대로 배울 수 없는 일본의 교육 방침이 우선 문제군요. 서울에 가서 어디를 관광하겠어. 가고 싶은 곳이 떠오르지 않아. 내가 만약 간다면 국내로도 충분하고 아무래도 가까운 해외에 간다면 대만이 더 좋아. 한편 최근 일본 내 관광객이 백 퍼센트 가까이 감소하자 일본 정부는 올해의 외국인 관광객 유치 목표로 명시됐던 사천만 명을 목표에서 삭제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애초 도쿄올림픽이 예정됐던 올해 외국인 관광객 유치 목표를 역대 최다인 사천만 명으로 잡고 목표로 삼은 바 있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목표 달성이 절망적인 상황이 된 현실을 반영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최근 일본 정부는 한국인 전면 입국 금지를 풀고 유학생, 수술 및 출산 등 예외적 입국을 허용했습니다. 최근 한국과 국경을 다시 개방하고 있는 나라들이 늘고 있는 가운데 일본과 경제적인 교류가 가장 활발한 한국, 중국, 미국, 대만 등 네 개 나라의 입국 규제를 일본이 완화하지 못하는 이유는 일본의 공항 내 피씨알 검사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솔직하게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들을 남겨주세요. 코리알리즘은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